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어떤 영상을 찍어볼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여드름이 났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잘? 근데 제가 중학교 때는 되게 좁쌀만한 여드름이 되게 많이 났었어요. 근데 지금은 성인이 되고 나니까 여드름도 많이 없어지고 피곤할 때는 한두 개 올라오긴 하는데 그래도 막 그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 하면서 느낀 거는 성인이 돼서 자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한 번도 여드름이 난 적이 없다. 근데 성인이 되니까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난다. 아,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얘기하는 분이 은근히 많으세요. 성인 여드름인 것 같은데 그게 어떤 원인도 알 수 없다. 2년째 피부과를 다녀도 하나도 좋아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 은근히 많아요. 근데 피부과 제가 예전에 여드름이 많이 났을 때는 피부과에 갔을 때 하는 첫 번째 얘기는 오일, 그때는 슈에무라 제품이 처음 들어와서 일본 제품이죠. 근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홍보를 하고 오일이라는 클렌징 이렇게 되는 화장이 지워지는 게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신기한 거죠. 그리고 메이크업이 너무 잘 지워져. 근데 선생님이 혹시 오일 제품 쓰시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아, 네. 이랬더니 그거부터 일단 쓰지 마세요. 그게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엔 더 악화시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추천해 주신 건 뉴트로지나 비누였는데 그거는 외국에서 이제 뭐 학회 있으실 때 나갔다가 사오셨대요. 그래서 되게 미니 사이즈를 하나 주시면서 클렌징도 만약에 화장을 하신다면 젤 타입이나 크림 타입 이렇게 순한 걸 사용하세요. 오일은 절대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봐도 그때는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오일은 지성 같은 그런 거잖아요. 이렇게 뭔가 유분과 뭔가 그러니까 당연히 여드름을 더 악화시키겠죠. 그래서 슈에무라에서 더 후에 출시된 게 원래는 처음에 팔 땐 오일만 쓰시고 그 촉촉함을 유지하세요라고 했는데 근데 그렇게 이제 컴플레인, 뭔가 되게 찝찝해. 그러다 보니까 걔네가 비누 같은 워터 눌러서 이렇게 하는 비누가 나온 거죠. 근데 어쨌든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은 제가 봤을 때도 오일 제품은 쓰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연자분들한테 그 얘기를 해드렸더니 아, 그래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정은 씨 말대로, 피양 말대로 그렇게 사용했더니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오일 제품은 여드름 피부는 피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여드름도 났고, 그리고 메이크업 하다 보면 막 어느 날 각질이 엄청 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메이크업을 해드려야 되잖아, 어쨌든. 근데 핵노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킨으로 얼굴을 닦고 스킨으로 그렇게 여드름이 많이 나거나 각질이 많을 때 특히 너무 센 제품이 아닌 순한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닦아내세요. 근데 저는 지금 노 메이크업 상태여서 닦아낼 뭣도 없지만 조금 빨갛게 일어나긴 하겠네요. 문지르니까 그러겠죠. 이거 보세요. 닦아 나오는 게 없죠. 어쨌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베이스는 지금 깔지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피부 타입에 따라 베이스, 그린 베이스, purple, yellow, 핑크, 이런 베이스를 사용할 수도 있고 프라이머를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팩트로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일단 각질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 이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수분크림을 제가 여기다 수분크림을 이렇게 짰어요. 제가 여기 수분크림을 여기다 넣어서 써서, 그리고 여기 방송국에도 제가 한창 라프레리 제품을 많이 쓰다가 이제 지방시 제품으로 다 갈아탔다 그랬잖아요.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판에 요렇게 수분크림이 조금 더 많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그림 그리냐고요? 물감 섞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섞어요. 섞고 있죠? 섞어요. 그러면 살짝 이렇게 뭔가 파운데이션보다는 핑크 베이스인가 라는 느낌으로 섞어졌어요. 섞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브러쉬. 제가 지금 그냥 스킨으로 닦아내긴 했지만 했다 과정하고, 그래서 힘을 다 빼고 발라주세요. 왜냐하면 이때 왜 힘을 다 빼야 되냐면 이렇게 각질이 이렇게 일어나 있어요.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이렇게. 근데 걔를 밀면 밀수록 얘가 벗겨져요. 그러면 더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손등, 이게 피부예요. 각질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피부에. 근데 얘를 밀어요. 그러면 얘가 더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힘을 빼고, 제가 땅 따먹기도 알려드렸죠. 그때처럼 뭔가 압을 주면 안 돼요. 각질이 특히 일어났을 때. 그리고 최대한 소량.
느껴지세요? 많이 바르지 마세요. 힘을 주지 않고. 왜냐하면 힘을 주면 줄수록 각질은 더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이쪽 베이스가 어느 정도 깔아졌어요. 깔아졌죠? 수분크림이랑 수분크림이 파운데이션 1 정도로 이렇게 반쪽만 깔아봤어요. 됐죠? 그리고 나서 얘는 수분감이 있어요. 지금 이 수분크림이랑. 그러니까 각질을 들러붙이는 거예요. 피부에 딱 이렇게. 너 그 자리에 있어. 옆으로 가지 마. 손에 힘을 빼고 손목에 힘을 빼고. 그러면 일단 운동부터 해보죠. 운동을 하고 힘을 빼고 각질이 많이 일어난 부분은 더 많이 때려주세요. 근데 제가 예전에 영상을 처음 찍으면서 생각한 건 이렇게 할 시간이 있어요, 여러분? 제 목소리가 안 나오네. 이렇게 성심성의껏 저희야 돈 받고 하는 일이니까 이렇게 베이스도 꼼꼼하게 깔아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럴 수 있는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되시는 분, 오늘 각질이 너무 일어나서 남자친구 만나기 싫다, 핵노답이다. 그때 이렇게 해보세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들뜬 각질이 들러붙어요. 그리고 수분크림으로 촉촉하게 만들어줬으니까 더 건조하지 않으니까. 네, 됐죠? 됐어요. 그리고 점이 있다. 그러면 점이 있고 그러신 분들은 이게 저희가 3번. 저는 한 3번 정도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경계가 지지 않게. 뭐든 각질이 있는 피부는 두드린다. 그 자리에 있는 각질을 다른 데로 데려오지 않는다. 그 자리에서 들러붙어라 넌. 알았죠? 그러니까 늘 만약에 이런 붓이 없다 그러면 이걸로 계속 밀지 마세요. 밀면 안 돼요. 그리고 두드릴 때도 제일 제가 메이크업을 가리키고 수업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이제 one day 수업 같은 거, 뭐 일주일 7번 하는 수업 뭐 이런 것도 진행을 했었는데, 실수하는 거, 이렇게 각질을 했었을 때 이게 두드려요. 살짝 두드리고는 있으나 옆으로 간다는 거죠. 두드릴 땐 그 자리에서 두드려야 돼요. 옆으로 두드리고 있지만 옆으로 온다는 느낌이면 안 돼요. 두드릴 땐 그 각질은 거기서 들러붙어. 그때 운동이 좀 필요해요. 손목이 너무 무거워 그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뺏겨졌네요. 아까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가리고자 하는 데가 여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를 가리면 여기가 너무 허해지면 살짝 사이드를 이렇게 풀어주세요. 중앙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셨죠? 그리고 여드름은 일단 튀어나와 있는 거는 이렇게 컨실러로 위로, 잠시만요. 브러쉬 한번 찾고요. 이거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걸 이렇게 가리면 더 튀어나와 보여요. 튀어나온 거. 이렇게 가리시면 안 되고 살짝 얘를 어쨌든 칼라감을 죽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얘 사이드만 중심을 두고 사이드만 가려야 돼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리자면 예를 들어 안 나오네? 잠깐. 여드름이 나 있다. 여드름이 나 있어요. 그러면 어디를 가려야 되겠어요? 튀어나와 있는 코에다가 저희가 하이라이트 넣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 튀어나와 보이겠죠. 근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 여드름이 불룩하게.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얘가 더 튀어나와 보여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얇은 붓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지워주는 거예요.
테두리 때문에 시뻘게 보이는 거거든요, 여러분. 테두리. 이거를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면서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 테두리. 요 테두리를 커버하는 거예요, 테두리. 콩콩콩 찍어서. 여드름도 나아가면서 각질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문지르지 않고 두드리면 이렇게 콩콩콩 찍어가면서 테두리를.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서 검은 펜슬로 해서 그런데 잠깐만요. 좀 닦고. 너무 대충 보여줬네. 어쨌든 테두리. 거기 중앙이 아니라 테두리. 테두리. 테두리를 커버하면 아까와 다르죠? 없어졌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설명 가볍게 들어갈게요. 1. 베이스를 깔 때 각질이 너무 많이 일어났다. 핵노답이네. 어떻게 하지? 그러면 스킨으로 가볍게 닦아내세요. 스킨으로 닦을 때도 밀지 마세요. 스킨을 봐봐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닦아낸다. 가볍게. 만약에 이게 너무 많이 일어났다 그러면 이 솜이 제 건 잘 찢어지진 않는데 이렇게 각질이 너무 일어났을 때 저희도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완전 핵노답이네요. 이렇게 붙여놔요. 붙이고. 그리고 눈이 너무 부었다 그러면 이걸 살짝 이렇게 포개서 이걸 이렇게 포개요. 이렇게 열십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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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포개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냉장고에 넣을 때도 어떻게 넣느냐면 쿠킹 오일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다 이렇게 착착착착착착착 깐 다음에 걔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반으로 접고 끝에 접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놔요. 그다 꺼냈다가 늘어진 모공 같은 데 있잖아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눈이 너무 부어있을 때 살짝 올려놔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도 뭔가 메이크업을 해드릴 때 이렇게 닦아내고, 그리고 너무 일어난 분들은 볼에 너무 일어났다. 그럼 볼만 이렇게 붙여요. 그리고 요즘 내가 너무 건조한데 그러면 우유 있잖아. 우유를 이렇게 접시, 요만한 접시에다가 우유를 살짝 부어요. 그래서 얘네 또 솜을 이렇게 다 뜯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를 이거 제가 스킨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솜을 좀 얇은 걸 샀거든요. 왜냐면 너무 솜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저희 많이 하니까. 그래서 또 손톱을 잘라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해요. 뜯었죠. 요거를 우유에다 살짝 담궈요. 그래서 살짝 얘를 담근 다음에 꾹 짜요. 우유가 너무 막 줄줄 흘러내리니까. 그 다음에 너무 건조하신 분 막 쩍쩍 갈라앉는다. 근데 이거 한번 해보고 만약에 트러블이 있으면 하지 마세요. 저는 예전에 너무 건조할 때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우유는 집에 그냥 계속 있는 거니까, 아, 우유? 모르겠네. 나는 우유를 좋아해서 그런가? 그래서 이렇게 건조한 부분에다 이렇게 해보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악건성도 많잖아요. 그리고 지복합, 뭔가 이쪽은 건조한데 여긴 기름이 많아. 유분도 많고. 그러면 이쪽에만 이거를 팩을 하고 있는 거예요. 텔레비 볼 때. 텔레비를 봅시다. 텔레비를 봅시다. 하고 있다 이렇게 떼어내면 이쪽은 되게 촉촉해요. 근데 이쪽은 원래 유분이 많았으니까. 웃을 때 여기 좀 건조하다 느껴지는 부분. 아니면 입 옆이 그렇다. 그럼 입 옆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스킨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거 뭐지? 우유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베이스를 까는 게 오늘 정리하자면, 아, 너무 두서가 없었다. 정리를 하자면 1. 피부 너무 오늘 다 들뜨고 각질이 왜 이렇게 다 일어났어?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수분크림 1, 아니 수분크림 2, 파운데이션 1 섞은 다음에 브러쉬에 힘을 다 빼고 발라준다. 그리고 두드려준다. 근데 나는 여기에 점이 있어. 그러면 점은 어쨌든 너무 이렇게 너무 흐리잖아요. 커버가 안 돼요. 저건 커버하고자 하는 부분에만 컨실러를 활용해서 두드려준다. 왜냐하면 거기는 커버가 돼야 되니까. 근데 이때 절대 밀지 않는다. 이걸 할 때도 브러쉬를 이런 느낌이 아니라 무조건 같은 자리를 두드린다. 이렇게. 그쵸? 됐죠? 그리고 커버하고 싶은 부분을 커버를 했죠? 여드름 있는 부분 이렇게 들어서 그 여드름을 커버하는 게 아니라 그 테두리를 가린다. 테두리를 가린다. 그리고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그러면 솜을 뜯어서 이렇게 우유에다 담근 다음에 꾹 짜서 요런 데 건조한 부분에다 이렇게 얹이고 있는다. 그리고 만약에 오늘 메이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이게 들떠 있다. 근데 이걸로 다 죽이는 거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저희도 이거를 붙였다가 하는데 다 죽이는 게 쉽지 않으니까 얘를 스킨을 주주주주주 한 다음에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스킨으로. 아니면 이때 이렇게도 해요. 저희는 이렇게 해서 수분크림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발라요. 이렇게도 사용해요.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또 댓글 주시고 궁금해요. 그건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 그때 알려드릴게요. 제가 뭔가 정리를 잘하고 예쁘게 짝짝짝 알려주고 제가 유튜브로 잘 나가면 그건 편집 그렇게 해주시고요. 찍을 때 구성안 좀 해오세요. <laughs> 라고 할 텐데 그냥 제가 아는 거를 막 이렇게 알려드리다 보니까 조금 두서가 없고 정리가 안 됐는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